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마음껏 뿜어내실 줄 믿습니다. 네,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요. 어, 저희가 읽은 이 요한복음이라고 하는 이 복음서는 아시다시피 이 사도 요한이 쓴 복음서입니다. 성서학자들은 이 사도 요한이 이 요한복음을 주후 구십 년대쯤 썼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당시 때 요한의 상황은 밧모섬에 유배당하기 전에 에베소에서 예수님의 모친인 마리아를 모시고 목회를 했을 때 그때 썼던 책으로 보고 있습니다. 성경은요, 저 여러분 잘 알다시피 말로 쓰여졌지요. 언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이 언어라고 하는 것, 한 사람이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창문과 같은 역할을 감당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느 누군가의 말을 하는 모습이나 그 어투를 보고 이 사람의 된됨이나 이 사고방식이 어떤지를 어, 확인할 수가 있게 되지요. 또한 그 사람이 쓰는 언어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고 특별히 신앙인들에게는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믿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메시지 성경 저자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요, 요한이 쓴 복음서와 요한이 쓴 서신서들, 요한 일, 이, 삼 서, 요한계시록까지 이것을 보고 요한에 대해서 세 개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로 소개하는데요. 첫 번째는 신학자 요한입니다. 요한이 써내려가는 문장을 보면요, 그의 문장은 온 정신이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다고 말을 합니다. 요한이 밧모섬으로 유배당하기 전에 예수를 믿고 전한다는 이유로 로마의 압제를 당하고 또 같은 민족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핍박받고 힘든 생활을 하게 되지요. 하나님을 거부하는 악의 혼돈 속에서요, 속에서도 요한은 이 복음의 질서를 입증하기 위해 자신의 글을 끝까지 써내려갑니다. 이 체험과 이성을 겸비하여서요, 균형 있고 일관성 있게 글을 써내려갑니다. 그래서 읽는 이들로 하여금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불러일으킨다라고 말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시인 요한입니다. 요한은 시인이라는 건데요. 단순히 요한은 예수님에 대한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는 예수님과의 추억을 떠올릴 때도 자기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냐면 예수께 사랑받는 제자라고 소개를 합니다. 사실 좀 오그라드는 말 아닙니까? 자기 스스로를 가리켜서 사랑받고 있다 말하는 게 우리 조금 약간 오그라듦이 있죠. 근데 그럼에도 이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진실이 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과의 관계가 인격적이었다는 것을 드러내고 싶은 겁니다. 요한은 예수님과의 관계와 체험을 중시했다라는 건 거죠. 그래서 요한이 글을 써내려갈 때는요, 뭔가 조사하거나 분석하거나 이런 글이 아니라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몰입하게 만듭니다. 어떤 몰입이냐? 당신은 주님과 어떤 관계인가? 이것을 끊임없이 물으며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주님께 몰입하게 만듭니다. 지성을 일깨우고요, 감성을 일으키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을 수 있는 감각을 불러일으키는 언어가 요한이 쓰는 언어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목사 요한입니다. 무슨 말이냐? 말만 하고 끝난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주신 말씀과 은혜를 살아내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성도들 간의 중간다리 역할을 신실하게 맡았다라는 건 거지요. 거센 핍박과 불이익 앞에서도 흔들릴 수 있는 유혹이 참 많았지만 피부로 느껴지는 어려움보다 믿음으로 살고자 했고요. 절망이 아닌 소망으로 살아가고자 했고 미움보다 사랑으로 살아가기를 힘썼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고통과 핍박의 시대 속에서 요한은 어떻게 신학자로, 시인으로, 목사로 살아갈 수 있었을까? 여러분, 제가 사진 한 장을 여러분들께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사진을 하나 보여주시면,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받는 인상이 합성 같아 보이시죠, 맞죠? 근데 이게 실제로 돌이 이렇게 서 있는 모습입니다. 아무리 봐도 이 돌은, 저는 첫 번째 거 쌓자마자 바로 쓰러뜨릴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그것을 점점 쌓더니 가장 마지막에는 가장 큰 돌을 세우고 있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게 세워져 있는 게 아니라 넘어져 있는 게 정상인 것 같은데 아주 잘 서 있습니다. 이렇게 물체의 중심을 잡는 예술을 가리켜서 밸런싱 아트라고 부르는데요. 이 예술의 창시자라고 할 수 있는 변난석 씨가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한번 보여주시면 이분이 이제 온갖 것을 가지고 이렇게 중심을 잡는 예술을 하시는 거예요. 이분이 어, 한 번은 등산을 갔다가 우연한 기회에 산에서 돌을 쌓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마 사찰을 들어가시거나 그렇게 되면 돌 쌓여져 있는 거 많이 보셨는데 유독 앞서 본 돌처럼 그렇게 돌을 많이 쌓은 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블로그에 딱 올린 거예요. 올렸더니 사람들의 반응이 뜨거워지기 시작하면서 서울시와 협업을 하게 되고 더 나아가서 두바이 왕자에게 가서 공연까지 하고 오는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져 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지금 하는 건 뭐냐? 중심 잡기 공연 들어는 보셨습니까? 중심 잡기 공연이라고 하는 새로운 어, 패러다임을 열게 됩니다. 이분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제가 한번 보게 되었는데요. 이제 기자가 물어봅니다. 어떻게 중심을 이렇게 세울 수가 있냐고 물어보니까 다음과 같이 말을 해주는데요. 좀 말이 길어서 제가 좀 적어봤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 밸런싱 아트는 과학입니다. 초능력이나 마술이 아닙니다. 모든 물체에는 무게의 중심이 있습니다. 이 중심이 중력과 수직으로 만나 정확하게 일치하면 무너지지 않고 서게 됩니다. 중심이 조금이라도 맞지 않으면 바로 무너집니다. 부피와 무게만 있으면 뭐든 세울 수 있습니다. 라고 말이죠.
다양한 물체를 다양한 방법으로 쌓지만 그 쌓을 때의 무게의 중심은 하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 중심을 맞추게 되면 어떤 물건이건 간에 세울 수 있다라는 건 거죠. 중심은 하나니, 하나니까 물체는 반드시 세워지니 포기하지 말고 물건 쌓기에 힘쓰라 라고 말하면서 이 인터뷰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물체만 중심이 있는 게 아니죠. 우리 몸에도 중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길을 걷다가 운동을 하다가도요, 딱 넘어지더라도 사람이 완전히 꼬꾸라지지 않는 건, 물론 꼬꾸라질 때도 있습니다. 근데 완전 꼬꾸라지지 않는 건 그 상황에 맞추어서 내 몸의 중심을 잡을 수 있는 감각적인 중심 감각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인 건 거죠. 몸의 중심만 잘 잡으면 넘어질 것 같다가도 넘어지지 않고 똑바로 설 수 있게 됩니다. 육체의 몸에만 중심이 있는 게 아니지요. 우리의 내면에도 중심이 있습니다. 이 내면의 중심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되지요? 마치 바람에 날아다니는 겨와 같이요. 이 사람 말에 저 사람 말에 휘둘리게 되고 여러 관계와 상황에 의하여서 정신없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결국 최선을 다해 인생을 살아갔는데 뒤를 돌아보니까 소진되는 인생을 살아왔고 어느 순간 나 자신을 잃어버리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물체만 중심을 잡아야 되는 게 아니라, 육체의 몸만 중심을 잡아야 될 게 아니라 우리의 인생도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사도 요한은 신앙이 흔들리고 휘청거리는 시대에도 넘어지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중심이 잡힌 인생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는 그의 인생의 중심을 세울 수 있었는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을 통해 중심이 잡힌 인생이라고 하는 이 세계의 처음을 아는 데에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다시요. 중심이 잡힌 인생은 이 세계의 처음이 어디인지를 아는 데에서부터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물건 중에 하나만 꼽으라라고 한다면 제가 단언컨대 이거 딱 말할 수 있는데 바로 휴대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이제는 뭐 전화만 하는 게 아니고 모든 것들이 이 속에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거 잃어버리면 생활이 어려워질 만큼 휴대폰이라고 하는 게 참 소중한데, 여러분 한번 질문 한번 드려보면, 여러분 휴대폰 고장나시면 어떻게 하세요? 아, 고장났다 버려야겠다 이렇게 하시나요? 그런 분 있으시면 친하게 지내고 싶습니다. 아, 그렇지 않지요. 휴대폰이 고장나면 어떻게 하냐면 에이에스 센터에 맡깁니다. 근데 제대로 고치기 위해서는 어떤 에이에스 센터를 가냐면 그 휴대폰을 만든 제조사의 에이에스 센터를 가게 됩니다.
왜죠? 간단합니다. 이유가 그 물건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그 제품이 어디에서 만들어졌는지를 알면 제품에 문제가 생겨도 염려하지 않습니다. 왜냐? 처음 만들어진 곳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고장난 것을 고쳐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거는요, 여기 가면 고쳐질 거야, 고쳐줄 거야, 이거 뭐 기대와 바람이 아닙니다. 반드시 그렇게 되는 겁니다. 왜냐? 실제 그 제품을 만들었기 때문인 거죠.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태어나자마자 지금 나이로 살고 계신 게 아니셨지요. 갓난 아이일 때부터 시작해서 하루도 빠짐없이 하루하루를 살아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인생도 어떤 거 보니까 물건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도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진 존재라는 겁니다. 물건이고 사람이고 이 땅에 있는 모든 존재는 전부 다 처음이 있다라는 건 거지요. 그러면 우리의 처음은 어디인가? 오늘 본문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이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자, 우리 함께 일 장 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아멘. 자, 일 절 말씀을 읽어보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시작합니다. 즉 이 세계의 시작은요, 뭐로부터 시작됐다는 거죠? 말씀으로부터 시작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곧 누구라 그럽니까? 하나님이라 그럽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런 이 세상의 시작이 가능하게 해진 거는 바로 예수님으로 인해 가능해졌다라는 거죠. 삼 절 말씀이 여기에 대해서 쐐기를 박는데요. 저희 삼 절 말씀 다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자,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즉 인생의 처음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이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처음과 마지막이 되신다라고 요한복음은 아주 간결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 듣노라면 어, 기독교를 그냥 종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예수님을 전설적인 존재로 만드는 거라든지 아니면 신비감을 조성하기 위해 말한 것이다 생각하지만 사도 요한은 결코 그런 의도로 이 말을 쓴 게 아닙니다. 이 말은요, 선포와 같은 겁니다. 즉 선포라는 게 뭐지요? 이것은 실제로 일어났기 때문에 당신이 납득하든 납득하지 않든 그것은 진실로 사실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 말씀은요, 당시 살아가는 사람들의 세계관을 뒤집는 말입니다. 진짜 가져야 될 세계관이 있고 믿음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알려주는 말인 것인데, 왜냐하면 왜 이 말이 당시 세계관을 뒤집는 말인고 보니까 당시 사람들은 이 세상이 물질로만 구성되어 있다고 여겼습니다.
물질이라는 게 특징이 뭡니까? 눈에 보이고 만져지고 느껴져야 됩니다. 그러니 사람들의 주 관심이 온통 어디에다 가 있을까요? 물질에 가 있는 겁니다. 이런 시대적인 흐름에 따라서요, 사람들은 자신이 많이 가지고 있고 많이 누리고 있으면 거기로부터 오는 보람과 만족감이 인생을 구원해 줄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보이는 것에만 신경 쓸 뿐 보이지 않는 것에 있어서는 신경도 안 쓰고 전혀 생각도 없는 건 겁니다. 그들은 자신의 경험과 물질에 의존하면서요, 거기에 자신의 삶의 가치를 두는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건 거죠. 이런 시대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신의 오감으로 느껴지는 것을 통해서만 안정감을 느끼지, 그렇지 못하면 불안함과 황망함을 느끼는 겁니다. 그러니 물질이 있고 없음이 인생의 존재의 여부와 의미를 결정시키는 꼴이 되는 건 거죠. 그럼 이런 점을 미루어 봤을 때 일 절 말씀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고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말할 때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이냐? 사도 요한이요, 이것으로 말씀을 시작한 이유는 인생의 끝자락에서 인생을 말씀에 대입하여 보게 되니까 알게 된 진실이 있었던 것이요. 사도 요한은요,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과 말들을 기록하고 적다 보니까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억지로 나를 믿으라고 해본 적이 없으신 건 거예요. 예수님의 행적과 말을 곱씹어 보면 곱씹어 볼수록 지금 이 시대는 보이는 것과 만져지는 것에 절대 의존하며 살아가고 있는데 그게 아니구나. 오로지 예수님만이 우리의 처음 되시고 예수님 때문에 내 삶이 가능해지는구나라는 걸 사도 요한이 체득하게 된 겁니다. 실제로 여러분, 사도 요한이 이것을 정면으로 알게 된 사건이 뭐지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입니다. 보통 상식은 죽음은 죽음으로 끝나는 게 맞습니다. 그게 많은 사람들이 보고 듣는 것이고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지요? 부활로 마무리하셨습니다. 부활의 주님 자체가 메시지가 된 거지요. 영원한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땅에 떨어지지 않는 하나님 말씀에 있다는 걸 사도 요한이 인격적으로 자기의 사건으로 마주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사야 사십 장 팔 절에 나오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까지 서리라, 이 말씀은 진실로 사실이었다라는 것을 보게 된 거지요. 그리고 제자들이요, 이 부활한 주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백팔십 도로 완전히 달라집니다. 보이는 것, 만져지는 것에 의지해서 예수를 부인하게, 부인하며 살아갔는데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니까 세상의, 세상의 소리에는 둔감해지고 하나님의 뜻에는 민감해지는 인생으로 바뀌어지게 된 거지요.
여러분, 이런 맥락에서 사도 요한은 복음을 전할 때에, 특별히 요한복음을 쓸 때에 예수를 억지로 믿어라 믿어라 말하는 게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보면서 경험한 거지요. 진정한 믿음은 어디에서부터 나오냐? 인생의 처음이신 예수님을 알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것이 믿음의 삶으로 이어지게 만든다라는 확신이 있는 겁니다. 왜냐? 자신이 그런 생을 살았기 때문인 거죠. 이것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가 앞서 어떤 제품의 출원이 어디인지를 알게 되면 그 제품이 고장이 난다 하더라도 거기에 맡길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때 그 제품을 만든 회사에게 찾아가라 억지로 강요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사람이 스스로 아는 건 거지요. 여러분, 어떤 물건보다도 소중한 우리의 인생에도 만들어진 곳이 있고 에이에스 센터가 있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누군가가 억지를 피우지 않아도 내 인생의 시작점과 출발점이 예수님이심을 알게 되면 본인이 알아서 올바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처음 되시기 때문에 나는 늘 안전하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 가운데에 살아갈 수 있다고 말이죠. 그러니 요한복음은요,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줍니다. 신앙은 결단이나 다짐이기 이전에 내 인생의 처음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아는 데에서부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요, 사도 요한이 피부로 느껴지는 정치적, 종교적, 경제적 압박들을 에도 불구하고 신학자로서, 시인으로서, 목사로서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를 여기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요한이요, 대단한 의지의 소유자거나 믿음의 소유자이서가 아닙니다. 바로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 만물의 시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중심에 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요, 놀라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력과 마귀가 두려워하는 게 뭘 것 같으세요? 우리의 강력한 믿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의지와 믿음 때문에 마귀가 달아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믿음의 내용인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 주님 때문에 마귀는 일곱 길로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럴 때 있죠. 내 믿음이 예전 같지 않다. 맞는 말입니다. 근데 그건요, 현상적으로 파악한 겁니다. 여기에 대한 올바른 처방은 주님, 제 믿음을 더 강하게 해주세요. 물론 간구의 어린 말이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는 고백이고 말인데, 요한복음은요, 그런 지점에서 우리가 새롭게 해야 될 게 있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새롭게 해야 되느냐? 너는 지금 너의 인생의 처음을 어디에 두고 있느냐? 인생의 처음을 보여주고 만져지는 것으로 두고 있는데 믿음만 강하게 한다? 죄송한 말이지만 딱 들어맞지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 그럴 때에 요한복음 우리에게 말해주는 거지요. 마귀가 두려워하고 세상이 두려워하는 건 뭐냐? 내 믿음의 강하고 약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정말 붙들고 있는가, 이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죠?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어도 그곳이 천국이 이루어지면 그 이유가 뭡니까? 그 씨앗 대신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곳이 천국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의 중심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자리 잡히게 될 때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새 역사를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사도 요한과 같이 주님과의 사랑의 교제가 풍성하게 될 것이고요, 영원을 사모하는 인생이 될 것이고요, 악의 혼돈 속에서도 빛 되신 주님 때문에 소망을 지니며 살아가는 인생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요한 남선교회 헌신 예배입니다. 늘 기억하고 불러왔던 이 남선교회 이름인데요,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남선교회 이름이 참 잘 지어졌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속해 계신 회원들께서 성도들과 교회를 섬기며 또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친 것을 이런저런 자리에서 듣게 될 때면 아, 정말 요한과 같은 삶을 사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요한 남선교회 회원들도 그렇고 루디아 여전도의 회원들도 그렇고 우리 칠십 대 이상 어르신들께서는 이 한국 사회, 이 근현대 사회에 정말 격동기를 보내신 분들 아니십니까? 멀리는 일제강점기부터 시작해서 해방과 남북분단과 육이오 전쟁과 온통 정치적인 격동기와 아이엠에프와 심지어 최근에는 코로나까지 이 모든 근현대사의 어려운 세월들을 다 관통하며 오신 분들입니다. 정말 헌신하기 힘들었던 시절에도 헌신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를 생각해보면 요한, 그 이름의 뜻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은 자로 살아가셨기 때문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그런 은혜를 힘입었기 때문에 오늘 김영성 집사님 기도해 주신 것 중에 마음에 참 울림이 있었던 것이 버팀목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그 자발적 헌신적 고백이 우리 요한 남선교회에 더욱더 선하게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삶을 살아가며 이런저런 일들로 쓰러질 때도 많이 계셨겠지만 그럴 때에도 다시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두셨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축복하기는 우리 요한 남선교회의 신앙의 여정과 사랑의 수고가 앞으로 한 분 한 분의 삶의 가정과 교회 가운데에 선하고 아름답게 열매 맺어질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요한 남선교회와 더불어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말씀에 잇대어서 권면드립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처음이시요 중심이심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중심에 두며 살아간다. 참 가슴 벅찬 것이지만 또 버거운 것도 사실입니다. 이것이 왜 버겁게 다가올까? 이 생각의 꼬리에 꼬리를 물면 그 결론은 내가 죽어야 한다라고 하는 십자가가 우리의 눈에 계속 보여지게 되고 그것이 부담으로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요한복음이요, 되게 독특한 책인 게 다른 복음서에서는 다 나오는데 요한복음에만 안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뭐냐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중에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 말씀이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나오는데 요한복음에만 나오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요한에게만 가지고 있는 독특한 시각인데 요한이 볼 때 예수를 따르는 건 결론적으로 십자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 옆에 머무는 것은 십자가가 아니라는 거죠. 그건 나를 부담스럽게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 영생의 말씀이 예수께 있기 때문에 예수께로 가까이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내 인생이 넉넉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영혼의 주소를 요한이 발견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 십자가를 진다라고 하는 건 특별히 말할 필요가 없고 그것은 오히려 내 삶을 새로운 도약으로 만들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풍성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께로 나아가는 건 반드시 내 인생의 그래프가 우상향으로 가는 것이다 라는 것이 요한에게는 확신이고 믿음이고 현실이었기 때문입니다. 축복하기는요, 우리 모두에게도 요한과 같은 영적인 시각이 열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첫 걸음으로 오늘 주님께서는 말씀하여 주십니다. 만물의 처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두라고 말이죠. 이 한 주간 살아가면서 보여지고 느껴지는 것에 실망하고 화가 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올라올 때 우리의 인생이 보이는 것에 있지 않다는 걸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보이는 것, 만져지는 것, 이것을 만드신 분이 예수님이심을 기억합시다. 그러면 우리 모두가 예수님이 처음임을 알고 예수님으로 중심 잡힌 인생이 될 때, 그때 우리는 가슴에 달린 꽃처럼 꽃피는 인생으로 점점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한 주간 우리의 믿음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라고 하는 이 단순한 문장을 가지고 이 한 주간 주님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요한 남성교회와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말씀에 잇대어 기도하옵기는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신 주님이 세상의 처음이 되심을 기억하며 살게 하옵소서. 모든 것들이 상대화되고 옳고 그름이 무의미해지는 이 시대 가운데에 우리의 인생의 처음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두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주님이 역사를 이끌어 가심을 기억하며 우리의 정신이 사도 요한과 같이 예수로 가득 채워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 몰입하게 하시고 빛으로 인생의 어둠을 몰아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매일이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호흡의 주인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